생각보다 훨씬 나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은 짠! 오늘은 이 알로이가 아니라 오르간 스포츠 페달, 알로이 페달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갈아보도록 할 거예요. 일단 이게 택배 뜯는 칼인데 그래서 이것만 딱 갖고 왔어요. 잘 뜯기죠? 이거 진짜 편해요. 추천, 추천, 아이고, 추천. 언박싱. 뭐야? <laughs> 이거 잘못 뜯었어. 와. 아, 나 메이튼 거 샀구나. 아, 메이튼? 메이튼 알로이 페달. 이렇게 생겼어요. 짜잔. 그래서 생각보다 고급진데? 왜? 와, 이렇게 생겼네. 그냥 끼는 거네. 이거랑 이거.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저의 알로이 페달을 소개합니다. 수쟁에 은은한 광이 보여요. 이건 브레이크용입니다. 생각보다 볼륨감이 있어서 좋았어요. 뒷면엔 역시 고무 형태의 홈이 있습니다.
끼우는 거일 것 같아. 이걸로.
내 발을 잘 부탁해. 택배용 미니 칼입니다. 귀여운 자식. 내 박스를 잘 부탁해.
두둥탁.
아무튼 까우닝.
이제 내려가 볼게요. 보시면 이렇게 고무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손으로, 아, 잠깐만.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오, 된다. 손으로? 아, 오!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데요? 야! 됐다. 브레이크부터 이제 갈아보면은, 아, 여기 보면 홈이 있거든요? 그래서 홈을, 잠깐만. 아, 되는 거 맞아? 하이. 밑에 꽂고 위에 꽂고 됐지? 위에 꼽았지? 밑에만 꽂으면 돼. 밑에 어떡해? 아. <laughs> 이거를 이렇게 빼서 됐다. 헐! 됐는데? 싹 됐는데? 오! 됐어! 아! 됐습니다. 생각보다 훨씬 나아. 예.
이게 뒤에 홈이 한쪽으로 이렇게 열려있는 데가 있는데 거기를 제외하고 밖으로 뺀 다음에 홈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됐죠? 됐다.
까우닝 페달.
다음으로 이제 <laughs> 이걸 뜯어볼게요. 아, 이거 위에 끼우는 거구나. 오케이. 아, 이건 뜯는 게 아니네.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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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딱 닦고. 자, 이제 여기 홈이 이렇게 있거든요. 이건 쉬운데? 아닌가? 그냥 끄면 되는 거 아니야? 야. 으앙, 자시가 안 나와. 됐나? 됐다. 되게 쉽네? 오, 나이스. 교체 끝! 훨씬 미끄러지지 않을 것 같아요. 아주 만족스러운 알로이 페달 교체였습니다. 사실 평일에도 제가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사실 평일에도 제가 막히는 게 싫어가지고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사실 평일에도.